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전거는 아무데나 다 가죠. 아스팔트도 가고 보도블록도 가고 횡단보도도 그냥 건너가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자전거는 차도로 가야 돼요. 예외적으로 보행자와 자전거가 같이 다닐 수 있는 겸용도로에서는 보도로 갈 수 있죠. 그리고 길을 횡단하면 안 돼요. 차는 횡단하지 않도록 돼 있죠. 중앙선이 있는 곳, 중앙선을 넘어서 횡단하면 안 됩니다. 횡단보도가 있는 곳은 중앙선의 횡단보도 밑에 숨어 있는 거예요. 따라서 차가 횡단보도를 가로질러 가면은 그것도 도로 횡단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안 돼요. 근데 자전거는 씩씩 왔다 갔다 하죠. 원래 안 되는 겁니다. 자전거가 도로를 횡단할 수 있는 곳은 보행자가 건너가는 횡단보도 옆에 자전거가 건너갈 수 있도록 선이 그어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그곳을 자전거 횡단도 그렇게 얘기하는데요. 자전거가 횡단할 수 있는 도로, 자전거 횡단도가 있을 때는 자전거 타고 건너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자전거에서 내려서 끌고 건너가야 됩니다. 자전거는 차기 때문에 도로를 횡단할 수 없어요. 도로를 횡단할 때 횡단보도로 보행자가 건너가죠. 보행자처럼 건너가야 됩니다. 보행자랑 똑같이. 그러려면 자전거에서 내려야죠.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것은 차의 운전자예요. 자전거에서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가는 것은 보행자입니다. 자전거를 타고 건너가다가 달려오는 자동차랑 부딪히면 차 대 차 사고입니다. 경찰에서는 자전거도 차다. 차가 왜 도로를 횡단했느냐? 자전거 가해 차량으로 봅니다. 법원에서는 자전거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건너다가 사고 났을 때 보행자보다 한 20%? 적게는 10%? 10에서 20% 과실을 더 봐서요. 보행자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건넜을 때 보행자 과실 10%로 보죠. 자전거 타고 건너면 20 내지 30%로 봅니다. 신호등 있는 곳에서는 보행자 신호 켜졌을 때 그때 자전거 횡단도가 있으면은 자전거 횡단도로 건너야 되고요. 자전거 횡단도가 없을 때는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가야 됩니다. 자전거 타고 가다가 사고 났을 때 신호 위반하는 차하고 사고 났을 때도 왜 자전거 타고 갔느냐? 그런 측면에서 자전거 운전자에게 10% 과실을 물립니다. 자전거 탔으니까 빨리 나오죠. 또 자전거 탔으니까 빨리 도망을 못 갑니다. 걸어가다가 차가 오면 엄칫하면서 멈출 수 있는데 자전거는 앞으로 쭉 나가는 바람에 못 피하죠. 그런 측면에서 자전거 타고 건너다가 사고 났을 때 과실 10%로 보고요. 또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빨간불에 자전거 타고 건너가면 보행자일 때는 무단횡단일 때 60%로 보는데요. 자전거 타고 건넜으면 70 내지 80%까지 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